할렐루야. 금요일 밤 내 영혼의 힘에 찾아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우리 만나교회가 매주 금요일마다 온라인을 통해서 각자 가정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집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본인이 좀 소개, 본인 소개를 잠깐 해주시겠어요?
네, 네. 팔십사 년도에 미국에 와서 팔십오 년도에 이학규 집사를 만나서 결혼해서 일남 이녀를 두고 또 손녀 한 명이 있습니다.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